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십오 장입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칠십사 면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보내라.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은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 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으리라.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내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네 행한 뜻을 들키기에 지쳤음이로다.
내가 그들을 그 땅의 여러 성문에서 키로 키로 까불려 그 자식을 끌어서, 끊어서 내 백성을 멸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들의 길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들의 과부가 내 앞에 바다 모래보다 더 많아졌느니라. 내가 대낮에 파멸시킬 자를 그들에게로 데려다가 그들과 청년들의 어깨를 쳐서 놀람과 두려움을 그들에게 갑자기 미치게 하였으며
일곱은 낳은 여내기는 쇠약하여 기절하게 하며 아직도 대낮에 그의 해가 떨어져서 그에게 수치와 근심을 당하게 하였느니라. 그 남은 자는 그들의 대적의 칼에 붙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난 자로 낳으셨도다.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지도 아니하였건만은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진실로 내 원수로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누가 능히 철 곧 북방의 철과 놋을 꺾으리요.
그러나 네 모든 죄로 말미암아 네 국경 안의 모든 재산과 보물로 값없이 탈취를 당하게 할 것이며,
네 원수와 함께 네가 알지 못하는 땅에 이르게 하리니 이는 나의 진노의 맹렬한 불이 너희를 사르려 함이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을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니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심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되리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함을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준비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그리고 영상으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안이 늘 가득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너진 마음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입니다. 무너진 마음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 자, 오늘 예레미야 십오 장을 함께 읽으셨는데 예레미야 십오 장은 선지자 예레미야의 개인의 어떤 절망, 그 절망과 낙심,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그 선언이 동시에 드러나는 아주 중요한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가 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가뭄이라는 어떤 외적인 재앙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드러내셨는데, 자, 그런데 이제 십오 장에서는 그 재앙의 의미와 그리고 하나님의 인내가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하나님은 더 이상 백성의 눈물이나 제사에 응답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며 심지어 오늘 일 절의 말씀처럼 모세와 사무엘이라도 내 마음을 돌이킬 수 없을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단순히 형벌, 어떤 형벌을 선포하시는 말씀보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이상 그들과의 관계가 이어지지 않는 관계의 깨짐, 무너짐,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져 버린 그 비극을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계속 살펴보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여전히 성전이 있고 제사는 계속 드려졌지만 백성 입술로 오호라 우리는 여호와의 성전이라를 외치긴 했지만 종교의 형식은 남았으나 신앙의 생명은 이미 사라져버린 상태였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았고 제사를 드리긴 해도 회개하지를 않았던 그들의 모습, 말씀은 들었지만 순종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신앙의 외형은 번성한 것 같고 겉모습은 괜찮은 것 같지만 마음은 메마른 시대에 예레미야는 외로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야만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성경, 성경 가운데 가장 인간적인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이사야가 하늘 보좌의 영광을 본 선지자였다면 예레미야는 바로 그 눈물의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아픔을 깊이 경험했던 선지자입니다. 그의 사명은 단순히 말씀을 선포하는 것, 그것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의 그 상처, 그 아픔을 자신의 상처와 그 아픔으로 끌어안는, 끌어안는 눈물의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래서 다른 선지자와는 조금 다르다고 말할 수 있지요. 하나님의 눈물이 자신의 눈물이 되었고 하나님의 고통이 자신의 영혼을 찢는 그 고통으로 경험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절망은 단순히 어떤 민족의 멸망에 대한 그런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무시당하고 은혜가 거절당하는 그 현실 앞에 그냥 울었던 겁니다. 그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인간의 완악함 앞에서 하나님의 슬픔을 대신해야만 했고 하나님의 그 진노 속에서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들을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우리가 눈물의 선지자라 부르는 이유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고통을 가장 깊이 이해한 선지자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 십오 장에서 세 가지의 중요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는 끝까지 거역하는 그 백성들의 완악한 마음을 보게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이 절망 속에서 부르짖는 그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마음을 발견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세워지는 그 예레미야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절망 속에서도 회복의 길을 여시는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예레미야, 예레미야의 이 오늘 말씀을 통해 무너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무너진 마음 위에 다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보시고 우리 삶 역시도 동일한 회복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첫 번째는 끝까지 거역하는 백성입니다. 끝까지 거역하는 백성, 멀어진 마음에 대해서 우리가 일 절부터 구 절의 말씀을 통해 함께 좀 보실 텐데, 자, 예레미야 십오 장은 하나님의 인내가 한계에 이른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자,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단순한 분노, 분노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끝난 것이 아닌 사랑이 거부당한 그 자리에 울부짖는 탄식으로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사무엘을 언급하신 것은 단순한 과거의 인물, 어떤 과거의 인물을 회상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들은 어떤 상징이냐면 바로 중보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백성들을 위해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 이름을 그 책에서 지워주시옵소서라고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자, 사무엘 역시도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전쟁할 때 여호와께 부르짖어 그 백성들을 구원한 사건을 우리는 사무엘상 칠 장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모세와 사무엘이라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보, 중보의 기도, 그 가능성이 이제 닫혀버린 상태입니다. 은혜의 문이 닫힌 심판의 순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지만 더 이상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지만 그 사랑이 더 이상 그들로 하여금 받아들여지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인간이 가진 거역의 끝이죠. 끝까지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는 완고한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마음의 상태를 바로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백성에게 이렇게 선포하라 하시는데, 자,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죽을 자는 죽음으로, 칼을 받을 자는 칼로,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포로될 자는 포로로 나아갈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대단히 냉혹한 말씀이지요. 자, 그러나 본문은 단순히 이 무자비한 형벌을 말씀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사람들이, 백성들이 스스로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길을 고집했기 때문에 결국 자신들이 택한 길로 그 길로 치닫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는 말씀으로 보아야 합니다. 자, 그래서 삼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라는 표현. 자, 고대 근동 그 문화에서 자주 쓰이는 아주 포괄적인 파괴의 이미지인데, 칼이라는 것 인간의 폭력이고, 개라는 것 도시의 수치와 더러움이고, 공중의 새, 땅의 짐승, 어떤 전쟁과 무질서가 초래하는 아주 포식한 그 유린한 그런 모습을 성경은 기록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네 가지의 이미지가 합쳐서 공동체가 완전히 흔들리고 무너지고 일상의 질서가 붕괴되는 모습을 기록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결과는 개인의 고통을 넘어서 그들이 속한 사회, 그들이 함께하고 있는 공동체가 다 무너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사 절을 보면 역사적인 원인을 또한 직접 말씀하시는데, 자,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유다왕 히스기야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므낫세, 우리가 잘 아는 듯이 성경이 지적하듯 우상숭배와 잔혹한 행위로 아주 악명이 높았던 왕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일 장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한 지도자의 배신, 그 배신의 행위가 어떻게 온 나라의 운명을 틀어버리는지를 본문은 냉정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냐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은 돌이킬 기회를 여러 번 주셨으나 백성들은 돌이키지를 않고, 그리고 육 절에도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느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라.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께서도 결국 회복의 한계를 선언하시는 비극적인 말씀이 오늘 이 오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구 절까지는 실제적으로 그 현상을 묘사하는데, 아이 자녀들의 목숨이 끊어지고 적이 대낮에 쳐들어와서 갑작스러운 공황, 민간의 백성들의 두려움을 안기고, 일곱을 낳은 여인은 기력이 없어 쓰러지고 남은 자는 적의 칼에 붙임을 당한다. 칠 절부터 구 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어떤 고통의 나열이 아니라 경고의 촉구입니다. 돌이킬 것을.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돌이키지 않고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는 역사적인 현실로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냉혹한 심판의 목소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심판의 배후에는 항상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버리신 것이 아니라 사랑이 거부당한 그 백성들로부터 거부당한 그 현실에 더 이상 그 심판이 유예가, 유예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해주는 오늘 하나님의 음성이기도 합니다. 이 슬픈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보시고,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떠나 멀어졌다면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붙잡고 겸손히 돌아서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복된 삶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절망 가운데 부르짖는 선지자입니다. 절망 가운데 부르짖는 선지자. 자, 이 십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 선지자의, 예레미야 선지자의 그 상한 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 자, 예레미야의 탄식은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겪게 되는 그 고통, 그 아픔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십 절에서 그는 이렇게 절규하는데, 내게 재앙이로다. 나의 어머니여, 어머니께서 나를 온 세계에 다투는 자와 싸우는 자를 만날 자로 낳으셨, 낳으셨도다라고 기록합니다. 다투는 자, 싸우는 자, 자, 끊임없는 대립과 갈등의 삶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자신이 태어날 때부터 세상과 어떻게 보면은 어울릴 수 없는 불화할 그런 운명을 지닌 사람처럼 느꼈다는 겁니다. 그는 사람들을 축복하기보다 심판을 전해야 하는 예언자로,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아픈 그 진리를 외쳐야 하는 사명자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수록 사람들에게서 멀어졌고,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갈수록 세상과는 더 충돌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결국 그 외로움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서 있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고백한데 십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꾸어주지도 아니하였고 사람이 내게 꾸이지도 아니하였건만 다 나를 저주하는도다. 남에게 피해준 일도 없고 내가 불의를 행한 일도 없는데 이유 없이 미움받는 자가 됩니다. 이처럼 선지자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보면 거룩한 이방인이 되었다는 겁니다. 불의한 세상에 머물러 있지만 그 불의에 동화돼서도 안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예언자의 어떤 삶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십일 절에 내가 진실로 너를 강하게 할 것이요 너에게 복을 받게 할 것이며 환난의 때에 내 원수들이 내 원수로 재앙과 재앙과 환난의 때에 네게 간구하게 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하나님은 상황을 당장 바꾸지 않으십니다. 대신 예레미야 그 자신을 바꾸시는데, 자, 그를 견디는 사람으로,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으로 다시금 세우십니다. 자, 이것이 바로 신앙의 역설이기도 하죠. 하나님은 고난을 제거하지 않으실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고난을 견디게 하실 힘과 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자, 예레미야는 여전히 혼란스럽고 두렵긴 합니다. 자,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기도하는데, 여호와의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자, 이 기도 원망이 아니라 신뢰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너무 힘들지만 주님이 내 마음을 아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해하신다라는 이 말, 이 아신다라는 것, 하나님을 향한 믿음, 관계의 확신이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는 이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라고 기록합니다. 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다라고 표현합니다. 단순히 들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내면 깊이 삼켜버렸다, 결단하고 다짐하고 순종했다, 말씀을 통해 살아가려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이어진 십팔 절에 또다시 이렇게 부르셨습니다. 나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하면 어찌 됨이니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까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이는 시내라, 비가 올 때에만 물이 흐르고 곧 마르는 그 와디, 그 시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늘 신실히 채워주실 줄 알았지만 때로는 하나님조차 멀게 느껴지는 그 현실을 경험하고 있는 예레미야, 그 예레미야의 그 신실함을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결단하고 다짐하고 살아냈지만 여전히 목마르고 여전히 메마른 것 같고 하나님을 사랑은 하지만 여전히 버려진 것처럼 느꼈던 그때에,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 절망의 외침을 꾸짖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 탄식을 기도로 바꾸게 하시고 그 눈물로 쏟아진 절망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예배가 되었다는 사실이죠. 상한 마음은 신앙의 실패가 결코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께 닿는 통로의 역, 통로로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진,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침묵하지 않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울부짖을 수만 있다면 아직 소망이 남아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다시 한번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의 아픔과 슬픔을 토로하며 살아갈 때 결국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는 말씀으로 회복되는 영혼입니다. 말씀으로 회복되는 영혼, 다시 세워지는 마음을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자, 예레미야 십오 장 앞부분에서는 깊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무겁게 선포되고 선지자는 외로움과 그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언제나 마침표가 아니라 쉼표라는 것, 절망이 바로 그렇지요. 하나님은 반드시 무너진 자를 다시 세우시는데 십구 절에 예레미야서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회복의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오지 말, 돌아가지 말지니라 기록합니다. 자, 돌아오면 하나님께 방향을 전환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면 신앙의 본질은 단순한 후회를 넘어 방향의, 삶의 방향의 변화입니다. 예레미야의 회복은 외부의 외적인 어떤 환경의, 환경이 바뀌어서 온 것이 아니라 그의 사명, 그, 그의 고통, 그의 현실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의 방향을 다시 바꾸시고 세우십니다. 그때 예레미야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사역의 회복을 뜻하지요. 자, 이 서다라는 것, 히브리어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서는 행위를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예레미야가 무너져 주저앉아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불러 일으켜 세우시고, 자, 진정한 회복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문제가 해결되는 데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시 서는 데 있다는 겁니다. 말씀 앞에 무너진 자가 말씀 앞에 다시 서는 것, 그것이 곧 회복과 치유의 시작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또한 예레미야에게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헛 귀한 것, 가치 있는 것, 헛된 것, 가치 없고 속된 것이죠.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세상의 말, 하나님의 말씀을 구별하라 말씀하는 겁니다. 세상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순간 그의 입술이 다시 하나님의 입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죠. 이어서 하나님이 세 가지의 회복의 약속을 주시는데, 자, 십구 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들은 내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이는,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가진 그 영향력, 그 영향력의 회복을 말씀해주고 계시고, 두 번째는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라고 기록하고, 이십일 절에 세 번째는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건지심의 회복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예레미야 십오 장은 하나님이 무너진 자를 새롭게 세우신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은 절망의 자리에서 분명히 회복의 말씀을 들려주시죠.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 다시금 일어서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동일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세워주시는데 지쳐 쓰러진 영혼들, 흔들리는 마음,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위로해 주시며 힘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절망 속에서도 다시 한번 용기와 힘을 얻으셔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위로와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예레미야처럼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눈물로 하루하루를 버틸 때가 참 많지만 우리의 탄식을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먼저 위로해 주시고 또한 평안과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 우리의 삶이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또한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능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혹여나 내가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다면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지켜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